아니, 이렇게 쓰면 되잖아. 이렇게 다. 너 저기 얼굴 타, 예쁜 얼굴.
맞아, 너 얼굴, 너 연예인 한다며. 어. 거미 잘 잡고 있어?
안 보여.
네.
되게 작아요.
자, 목 주황색인 거 보이시나요?
네.
네.
좀 더 작아요.
어, 그리고 날개가 초록색이죠?
네.
아, 너 나 잡지 마. 물지 마.
네. 어.
사마귀 세 마리 있어요. 자, 사마귀가 사냥의 제왕이에요.
와, 나.
우리 실시간으로 보고 있어요. <laughs> 어떻게?
와, 거미줄로 묶었구나.
사진 이거. 아빠 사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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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진
네. 좀 무겁죠?
거미줄로 묶어버려.
잠깐만요.
도망갈 때 다리를 하나 잃더라도 도망을 가거든요. 스스로 다리를 떼는 수도 있어요. 어, 거미가 더 재밌네.
먹이려고 지금.
거미가 더 재밌네.
와,
보세요,
어머, 올라간다.
올라간다.
선생님한테.
얘가 거미가 잡아당겼어.
올라갔어요.
어떡해, 올라갔어, 지금.
지금 다 죽었어. 어떻게 지금 다 죽었어?
자, 샬레도 갖고 오세요.
아니야, 얘 지금 다리 잘라, 다리 잘라 그냥.
선생님들이 잘라.
아니야, 늦었어.
샬레도 갖고 오세요. 자, 해줬어?
저렇게 하면, 이렇게 열면은 그냥.
여기다가.
인사하고 안녕.
저 저기 더 가서 가래. 앞으로 가서. 그래서 거기서 먹는 게 훨씬 더 편해.
소리만 잡아.
편안하게. 눈은 가기 싫은가 보다. 자, 여기 여기.
늑대거미 한 마리가 안, 아직도 안 탈출했는데.
저 이빨을 떼고 해야 되나?
날개가 투명하고.
아, 매미가, 매미의 주 사냥꾼이 새이기도 하지만 사마귀예요. 사마귀. 아까 얘기했죠? 말매미 좀 있으면 두두둑 떨어진다고. 말매미, 자, 날개 보세요. 날개가 투명하죠?
네.
아까 유지매미는 날개가 불투명했는데 투명했죠?
날개 다쳤대. 빨리 와. 엄마 간다.